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이 11월 15일 화요일이고요. <clears throat> 지금은 이제 장이 모두 마감이 된 6시 42분이네요. 요번 주는 제가 개인적인 일로 인해서 아마 여러분과 유튜브를 주중 내내 함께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동안에 좀 소원했던 유튜브 요 방송을 좀 더 이번 주에는 좀 타이트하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시장에 대해서 여러 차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장세는 기회의 장세이고요. 또 기회의 장세라고 얘기하기가 무색한 게 이미 시장은 지금 화려한 이런 장세가 지금 전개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시장 전체가 안정을 찾는 이런 모습이 전개되면은, 지금 그런 모습이 전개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종목별로 상당히 좋은 수익을 내는 이런 기업들이 많이 지금 나올 수 있는 시점이에요. 이미 전개되고 있는 시장에서 여러분들 소외되지 않는 그런 투자를 하셔야 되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이 썸네일에 올려드린 것처럼 저는 이 포탈에 대한 상당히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포탈 내용은 뭐 여러분들에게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포탈이 없는 일상이 가능할까? 이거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포탈에 대한 카카오 지금 데이터 센터 화재건과 관련돼서 굉장히 부정적이고 안 좋은 내용들이 많이 나오지만, 과연 그렇다면 포탈이 특히 카카오가 이보다 더 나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한다라면은요, 더 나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 연말 장세 화려한 변신을 준비하자. 우보천리라고 했잖아요. 우보천리가 여러분 무슨 말이에요? 소걸음으로 천리길을 간다. 멀리 간다라는 거죠. 많이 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늘 반도체 전반, 포탈도 상당히 앞으로 좋을 것이고, 반도체도 오늘 급등의 종목군들이 나오면서 이제 본격적인 도약이 시작이 되는 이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종목이 너무 많으니까 이것저것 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단기적인 이슈로는 빈살만 관련, 이 빈살만 왕세자가 내일 모레 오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네옴시티 관련 전반의 주식들이 이제 마무리 화려한 불꽃놀이가 전개되지 않겠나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자, 그래서 카카오, 네이버 본격적인 도약을 준비하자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시장에 대해서 빠르게 전체적으로 점검을 합니다. 지금 제가 오늘 장중 방송하면서 유튜브 소리가 좀 작게 들린다든지 이런 부분은 잡았다고 생각이 되는데 어떻게 이용하는데 지금 지장이 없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다 하고 나서 동영상 올리고 나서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죠. 종합주가 모습 상당히 좋죠. 코스닥 시장 거래소에 비해 상당히 좀 힘겨운 모습을 보이다가 그러니까 한 방에 그냥 2% 뜨면서 코스닥도 안정된 이런 모습이 전개되죠. 그래서 시장은 상당히 긍정적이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이 시간에 유럽 증시는 열리잖아요. 그 유럽 증시에 어떤 종목군들이 뜨는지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시장을 투자하는데 참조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잠시 후에 유럽 증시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먼저 카카오. 자, 여러분 엊그제 카카오 관련 기업들, 그러니까 카카오뱅크, 카카오, 또 카카오페이 급등이 전개됐어요. 그리고 이제 어제 조정받고 오늘 강보합의 카카오가 마감이 됐습니다. 첫 번째로 지금 주가가 들어올리면서 대량 거래됐고요. 지금 현재 쉬는 모습이 굉장히 매력적이라는 판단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카카오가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이고 앞으로 상당히 안정된 이런 흐름이 전개될 것이다. 그래서 이 카카오는 강홀딩의 전략입니다. 강홀딩의 전략이고요. 일단 뭐 소박하게 봐도 8만 원 이상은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절대 위축되지 말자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그리고 이제 네이버의 주가 뭐 마찬가지예요. 카카오나 네이버나 뭐 똑같습니다. 그래서 두 종목 포탈 위축되지 마시고 강력 홀딩 전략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포탈 기업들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제 언택트 기업으로 우리가 분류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이제 남들하고 대면 접촉하지 않으면서 뭐 장소에 상관없이 집이든지 뭐 어디 놀러 가서든지 이 대면하지 않고 이 경제 활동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뭐 책을 산다든지 물건을 산다든지 누구한테 선물을 한다든지. 그래서 이런 이 포탈 기업들의 지금 현재 시장에서의 주가의 흐름은 너무 지금 홀대받고 있다라는 판단이에요. 충분히 좋은 흐름이 전개될 것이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유럽 증시 현재 전개 과정을 화면으로 잠깐 봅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요.
유럽 증시 전반이 사실은 좋은데 지금 닥스 지수가 마이너스 0.16. 사실 닥스 지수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전혀 그 뭐랄까 이 조정이 나쁘지 않고요. 그냥 뭐 많이 떴으니까 조금 조정받는구나 이 정도고. 그리고 이제 지금 미국의 나스닥 선물, 그러니까 나스닥 선물과 S&P 500 선물, 나스닥 100 선물과 S&P 500 선물이 지금 또 뜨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조정받고 또 반전이 전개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것은 닥스 지수, 그러니까 유로스톡 50, 그러니까 유럽의 50개 이 종목들 유럽 지역에 거기를 보면은요. 오늘 지금 이 프로서스라는 회사가 유럽 증시가 지금 소폭 조정받는데 프로서스가 두드러지게 많이 떠요. 3.84. 그리고 이제 그 밑에 바이엘은 이건 이제 바이오고요. 그래서 프로서스의 주가가 지금 거의 4% 가까이 뜨는데 이게 바로 이제 포탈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죠. 포탈. 소비자를 대상으로 한 포탈 기업. 소비자를 대상으로 한 포탈 기업이 뭐예요, 여러분? 네이버 카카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유럽 증시에서도 저런 종목군들이 상당히 지금 견조하게 지금 바닥권을 이탈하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미증시에서는 징동닷컴 또는 남미의 아마존, 메르카도 리브레 또는 바이두 이런 것들이 이제 최근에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 네이버 상당히 좋은 흐름이 앞으로 전개될 것이다. 또 카카오도 마찬가지다. 강홀딩하고 조정을 나올 때에는 아직은 매수의 관점으로 무리가 없어요. 그래서 긍정적인 시각으로 접근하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반도체 전반의 주식들, 오늘 이제 반도체가 굉장히 좋죠. 해성 DS 6%, DB 하이텍 7%, 뭐 심텍이 좀 저조했어요. 근데 이제 심텍도 실적이나 이런 게 굉장히 좋죠. 한 3%대 중반. 그래서 심텍의 주가도 앞으로 좋은 흐름이 전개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봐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코리아 서키트. 자, 이런 종목군들 앞으로 6%의 상승을 보였는데 갈 길이 멀어요. 그러니까 우리 증시가 굉장히 많이 소외당했고 또 어려운 국면을 이제 벗어나고 있는데 앞으로도 상당히 긍정적인 흐름이 전개됩니다. 거기에 이제 첫 번째로 포털, 그리고 두 번째로 반도체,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계속 관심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래서 위축되지 마시고요. 그동안 어려웠던 시장이 벗어나는 국면이니까 이 기회를 우리가 절대로 놓쳐서는 아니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단기적으로 종목이 굉장히 많은데 뭐 모두 다 소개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네옴시티 관련 이런 종목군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데모. 자, 데모는 이제 오늘 제가 리딩하는 방에서는 매도를 다 했어요. 데모의 주가는 이미 시세가 날 만큼 났고 좋은 모습이었죠. 물론 네옴시티 관련입니다. 빈살만 왕세자가 내일 모레 방문을 하죠. 그런데 이제 그런 거를 이슈로 해서 데모는 급등을 했으니까 이런 건 이제 정리를 하고, 반대로 조정받은 주식들이 있잖아요. 근데 모레 오니까 내일 또는 모레 그 방문과 관련해서 늦어도 내일하고 모레 정도까지는 빈살만 관련주들이 급등의 모습이 전개될 소지가 많아요. 근데 얘는 이미 오늘 장중에 급등이 전개됐죠. 18%나 떴어요. 하루에 18% 여러분 어마어마한 겁니다. 뭐 상한가 들어가는 종목도 있지만 그런 거에 너무 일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요. 보통 10% 이상 올라가면 한번 이익 실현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데모는 이익을 실현시키는 게 좋았고, 반면에 희림 얘는 오늘 대래 빠졌잖아요. 그래서 이런 주식들이 이거 뭐 급등이 전개될 땐 당연히 빈살만 왕세자 네옴시티 관련이거든요. 그러면은 얘가 이슈가 끝난 게 아니잖아요. 급등이 전개되고 지금 한 일주일간 조정이 지금 전개된 모습이어서 가령 아까 데모는 매도를 해야 되고, 희림이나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종목 여기 이제 보면은 제가 유신 요런 것들은 조정을 받았잖아요. 이런 걸 샀어야죠. 그래서 시간외에서 보면은 유신이나 희림 이런 것들이 이제 플러스로 진행이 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요 유신이라든지, 그러니까 데모가 나쁘다는 게 아닌데 주가는 많이 오르면 반드시 조정을 받아요. 빈살민 아니라 그 할아버지가 온다 하더라도 조정을 받습니다. 근데 이슈가 있는 건 사실이죠. 오늘 조정받은 유신, 그리고 한미글로벌, 이 한미글로벌도 오늘 조정이 깊죠. 이게 시간에서 급등이 나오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무조건 투자하면, 이건 어떻게 보면 일정 매매, 어떤 이슈에 따라서 거기에 해당되는 종목을 하는데, 빈살만이 오면 걔 놀러 오는 게 아니잖아요. 오면은 이제 이재용 회장이라든지 뭐 친환경 에너지 한화솔루션이라든지 이런 데 이제 경영진들 만난단 말입니다. 그 무슨 얘기예요?
투자에 관한 얘기를 서로 진행을 하겠죠. 그렇다면은 지금 사우디에는 이 네옴시티 신도시 개발이 가장 큰 이슈로 되니까 경제적인 부분에서 그러면 대한민국의 수많은 기업들이 거기와 관련된 부분이 되는데, 그러면 가장 간단하고 가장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건설 관련 최근에 이슈가 전개됐던 종목들. 그래서 내일은 유신, 한미글로벌, 희림. 대모도 좋은데 대모는 이미 씻어줘서 저건 별로 할 게 없다. 그래서 이런 종목군들을 여유 있게 보시면 좋은 투자가 되지 않겠나 이런 말씀. 단기로는 네옴시티 관련 유신, 한미글로벌, 그리고 희림 정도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중기적인 시각에서 반도체 이제 한 단계 도약이 본격적으로 전개되는 흐름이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그리고 포탈 갈 길이 멀다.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지금 유럽 시장이 조정을 받는데도 포탈 소비자를 대상으로 한 포탈 업체 프로서스가 4% 이상의 상승의 모습을 보입니다. 그건 결론은 카카오 네이버예요. 그래서 여러분 연말까지 한 달 한 보름 정도 남았어요. 한 달하고도 한 2주가 조금 넘게 남았는데 이 기간 동안 아주 화려한 장세가 전개돼요. 지수가 막 뜬다 이게 아니고요. 이쪽 종목 저쪽 종목 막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굉장히 좋은 장세가 전개됩니다. 그런데 이 좋은 장세를 그냥 꿍 하고 가만히 있고 뭐 시장 조금 살아나나 보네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답답한 거죠. 열심히 할 때 열심히 합니다. 예? 그리고 열심히 해야 될 시점인데 지금이 그런 시점이에요. 그래서 제 유튜브를 이렇게 함께 지금 시청하시는 청취하시는 여러분들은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말고요. 제가 이제 이런저런 종목을 많이 소개해서 빠진 종목도 있어요. 그러나 전반의 종목군들 그리고 제 유튜브를 계속 이용하신다라면 여러분 손실을 충분히 전화위복으로 만드는 이런 흐름이 전개될 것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내일은 장중에도 제가 스팟으로 종목에 대해서 요 시스템이 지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혹 지금 라이브로 함께 하시는 분들 채팅이 되신다면, 오늘 채팅이 또 하나도 없는데 채팅이 되신다면 지금 소리나 화면 정상적으로 전송이 된다는 의미에서 한 분만 한번 1번을 한번 눌러주세요. 오늘 제가 내용 여러분들에게 전달할 내용은 모두 다 마무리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요약하면 포탈, 반도체, 그리고 네옴시티는 포탈 반도체는 좀 여유 있게 보자. 시세 좋은 시세 전개된다. 그리고 네옴시티는 내일 유신, 희림, 한미 글로벌 이런 것들이 단기에 급등이 기대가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오늘 방송 요 정도로 마무리 짓습니다. 내일도 기회가 되면 장중 방송을 비롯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예, 수고들 많으셨습니다.